MBTI 성격 테스트입니다. 이번에는 28탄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 당신의 마음가짐은? 자, 여러분. 중요한 프로젝트 시작할 때 어떤 생각부터 드세요? 무심코 한 행동에 여러분의 진짜 MBTI가 숨어 있답니다. 지금부터 5초 드릴게요. 하나 골라보세요. 첫째, 계획은 나중에. 일단 시작하자. 할 수 있는 것부터 바로 시작한다. 둘째, 계획부터 완벽하게. 자료 싹 다. 철저한 계획 후에 실행한다. 셋째와 이거 대박나겠다. 설렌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열정을 불태운다. 넷째, 문제 발생 시 대책은 예상 문제점과 해결책을 먼저 생각한다. 다섯째, 성공하는 나. 짜릿한 상상. 성공적인 결과만 상상한다. 하나 고르셨죠? 그럼 여러분의 MBTI 성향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빠밤. 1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실전 위주 행동파 ESTP형. 이런 분은 계획보다는 행동, 직접 부딪히는 화끈한 실천주의자시네요. 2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철저한 계획형 전략가 ISTJ 형. 이런 분은 꼼꼼한 계획과 준비로 완벽을 추구하는 지성파 전략가시군요. 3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창의적 열정가 ENFP형. 이런 분은 넘치는 열정과 아이디어로 모두를 이끄는 진정한 크리에이터시네요. 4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냉철한 위험관리자 INTJ형. 이런 분은 미래의 위험까지 예측하고 대비하는 천재적인 지략가시네요. 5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희망 지향적 낙천가 ISFP형. 이런 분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성공만 상상하는 아름다운 낙천주의자시네요. 여러분, MBTI 성향이 소름 돋게 딱 맞으셨나요? 다음 질문에서도 당신의 진짜 모습을 파헤칠 테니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심리 테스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